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텃밭아재, 농사짓는 텃밭아재입니다. 저는 바다사랑 해사랑 TV입니다. 자, 저는 바다에서 해초 청각을 채취를 해가지고 거의 90% 건조를 해가지고 지금 텃밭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텃밭에서 제가 이 더운 여름에 시원하게 냉국 한 그릇, 얼음 냉국 드실 수 있는 제가 레시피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청각은 미역처럼 살짝 불려가지고 데쳐가지고 꽁꽁 짜서 송송 잘게 썰었고, 여기 가지도 삶아가지고 잘게 찢어가지고 청각과 가지와 혼합을 해서 양파 조금 썰어 넣고 풋고추와 붉은 고추 송송 썰어서 얼음 띄어가지고 시원한 냉국이 바로 따봉입니다. 따봉.